녹차 먹으면 생기는 일 다섯 가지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행복과 건강이 찾아옵니다. 일. 몸의 노화 속도가 느려집니다. 녹차에 들어있는 카테킨은 몸속 산화작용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실제로 녹차를 자주 마신 고령층은 일상활동이 덜 불편한 경향을 보였습니다. 이. 체지방이 쉽게 늘지 않습니다. 하루 삼, 사 잔의 녹차는 지방이 쌓이는 속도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허리둘레 관리에 유리한 선택입니다. 삼. 혈당 관리 부담을 낮추는 데 도움됩니다. 녹차를 꾸준히 마신 사람들은 혈당 관리와 관련된 위험이 더 낮게 나타났습니다. 사. 기억력과 집중력이 덜 떨어집니다. 녹차의 항산화 성분은 뇌세포 활동을 돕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오. 심장과 혈관이 편해집니다. 혈관 기능을 돕는 성분이 있어 혈압 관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. 녹차는 이렇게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. 물 온도 칠십에서 팔십 도, 하루 삼에서 오 잔, 따뜻하게.